다들 인도판 갓오브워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 게임을 짭이라고 봅니다. 페르 갑자기 나타난 도깨비들이 주인공 라지의 동생인 골루를 잡아갑니다. 동생을 구하기 위해 누나가 싸운다는 스토리. 복잡한 서사 없는 무지성 스토리 너무 좋습니다. 인디 게임사가 만든 웰메이드 액션 게임인데요. 와, 분위기나 연출이 장난 아닙니다. 광원 효과가 정말 뛰어난데요. 플레이하는 내내 눈이 호강하는 느낌? triple A급 게임 그래픽은 아니지만 소규모 게임사가 이 정도면 진짜 잘 만든 거죠. 그리고 인도풍이 물씬 느껴집니다. 뭔가 자꾸 어디서 본 듯한 기시감이 들긴 하는데 한편 제가 게임 소리 녹음을 안 해서 들려드리지는 못하는데 더빙이 좋습니다. 영어 더빙이 되어 있는데 미국식 영어를 쓰는 게 아니라 배경에 맞게 정말 인도 사람이 영어하는 느낌인데요. 인도 느낌을 잘 살린 그래픽 더빙 부분에서는 일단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라지가 사용하는 무기는 총 네 개, 짝대기, 활, 건방패 세트, 그리고 차크람인데요. 불, 전기, 얼음 속성을 부과할 수 있어서 무기 네 개 곱하기 속성 세 가지에서 총 열두 가지의 무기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도 좋고 더빙도 좋고 무기도 다양하고 갓게임이네요. 그리고 지금부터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짭인 것 같습니다. 누가 이거 보고 갓오브워랍니까? 그거보다 더 비슷한 게임이 있는데 바로 페르시아의 왕자. 일단 인도풍이라고는 하는데 페르시아의 왕자 맵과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비슷한 문화권이라서 그런가? 제 눈에는 페르시아의 공주인지 라지인지 잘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디자인이야 그럴 수 있죠. 전혀 불만 없습니다. 설마 겨우 이 정도 가지고 제가 짭이라고 하겠어요? 제가 짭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전투와 파쿠르 파트 때문입니다. 액션 파트 전체적으로 페르시아의 왕자 시간의 모래 시리즈와 비슷한데요. 긴 말 않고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벽 타는 장면, 천 타고 높은 곳에서 내려가는 장면, 그리고 기둥 타고 올라가서 옆 기둥으로 뛰는 장면. 동일한 제작자가 참여했나? 아, 물론 벽에서 뛰고 천 타고 내려오고 기둥 잡고 뛸 수도 있죠. 특허 낸 것도 아니니 따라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다 보니 그랬나 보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투는 이천삼 년도에 출시된 페르시아의 왕자 시간의 모래와 완전 판박이입니다. 빠릿빠릿한 느낌이 없고 모션이 불필요하게 크고 굼뜬데요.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라지의 모션은 너무 시대에 뒤떨어집니다. 모션뿐만 아니라 타격감도 굉장히 부족합니다. 라지가 춤을 추는 건지 싸우는 건지 구분이 잘 안 되는데요. 제가 얼마 전 뭐라 했던 케나의 액션은 이 게임과 비교하면 초초갓게임입니다. 대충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카메라 시점도 진짜 아쉽습니다. 라지가 정말 코딱지만하게 나오는데 위닝을 하는데 카메라를 최대한 높여서 멀리서 보는 그런 느낌? Top view도 아니고 quarter view라 하기도 좀 그렇고 bird view라는 용어를 새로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주인공인데 엔딩까지 얼굴 한번 못 보고 끝났습니다. 라지야, 넌 어떻게 생겼니? 보스전도 꼭 얘기해야 할 것 같은데 거대 보스가 몇 나옵니다. 이벤트성으로 거대한 뱀도 나오고요. 근데 액션성이 부족하다 보니 공략하는 맛이 없습니다. 패턴을 파악해서 싸운다 이런 느낌도 없고요. 그냥 보고 피하면 될 정도로 쉽습니다. 제가 실수만 안 했으면 전부 일 회차에 이길 뻔했을 정도로 보스전이 싱겁습니다. 스토리텔링하는 방식도 좀 아쉬웠는데요. 중간중간 그림자 인형을 통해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신선하긴 했지만 딱 거기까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몰입도를 떨어뜨린 장치가 아니었나 싶네요. 그리고 가끔 보게 되는 벽화와 상호작용을 하면 신들의 이야기를 나레이션으로 들려줍니다. 안 그래도 힌두교 신들 얘기가 생소한데 말로만 전달하니 몰입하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등장한 회전식 퍼즐, 태어 퍼즐 파트는 좋았는데요. 액션만 있었으면 심심할 뻔했는데 이런 퍼즐로 인해 살짝 지루함을 덜어줍니다. 하지만 조금 더 난이도 있는 퍼즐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남습니다. 종합해보면 게임이 그리 즐겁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냥 꾹 참고 무지성으로 했는데 갑자기 엔딩이 게임 볼륨이 적은 편이죠. 그런데 엔딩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소름이 돋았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시간의 모래 시리즈를 따라하더니 엔딩은 이천팔 년에 출시된 페르시아의 왕자 리부트랑 똑같습니다. 스포를 최대한 자제하고 말씀드리자면 주인공은 노력했지만 결국 더 큰일 났다로 끝나는데 페르시아의 왕자 해보셨다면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제작자는 플레이어야 궁금하지? 우리가 이 편 만들 것 같지? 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 같은데 이 편 만든다면 좀 많이 분발해야 할 겁니다. 스팀 평가 보고 나름 기대한 작품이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픽 분위기는 좋았는데 알맹이가 너무 없다고나 할까요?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부터 리뷰 끝에 아빠 스코어를 넣어보려고 하는데요. 오 점 만점에 제 점수는요? 이 점 주고 싶지만 인디게임이라 영 점 오 가산해서 이 점 오 점 주겠습니다. 인디게임한테 너무 빡빡하게 굴면 안 되니까요. 여러분, 제발 슬기로운 스팀 생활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